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오늘 제가 온라인 수업이 빨리 끝나서 잠깐 켰는데요. 예, 오늘 스승의 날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4교시만 했거든요. 그래서 잠깐 켰었겠지만 <laughs> 이거 영님이랑 저번에 어젠가? <laughs> 어젠가 영님이랑 이거 따라 해가지고 <laughs> 빠바바바바. 뭐야 이 사람. <laughs> 나 이상한 사람 봤어. 아 뭐야 여기. 아 왜요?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아니 어떤 분이 TNT를 들고 있는데 그냥 계속 가시더라고요. 아무도 태그 안 하고. 그래서 아 yes. <laughs> 이분 저랑 놀고 계시는데 그냥. <laughs> 아, 야 뭐야. <laughs> 오케이 감사합니다. 아하. <laughs> 뭐야 이분들은. <clears throat> 뭐야 나 손가락 아파. <laughs> 여러분들은 점심 먹으셨어요? <clears throat> 저도 지터 몰라요. 다 일반 클릭이지. 와 사람 많다. <laughs> 잠시만. 도토리님 닉네임 바꾸셨던데. 있다. 아 진짜. <clears throat> 도망쳐라! <laughs> 저는 라면 먹었어요.
안 받으셨던데, 도토리. 안 받으셨는데, 아직. <clears throat> 뭔데? <laughs> 뭔데? 저분 나갔어. 뭐 하고 오시나? 저는 수업 끝났지요. 엠씨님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니, 왜요? <laughs> 아니, 엠씨님이랑 놀려고 했는데. 저리 가요. 나이스. <laughs> 아우! 울프님 북에 들어왔다. <laughs> 도배 금지요. 잠시만. 라운드 바르게 쓰면 라운드 끝났어요. 뭔데? <laughs> 예, L 쓰신 분 있는데 뒤에. 오, 야, 엠뿔뿔! 오, 울프님 엠뿔뿔 사셨어. 야, 울프님이 엠뿔뿔을 사셨어. 와우. <laughs> 마지막, 어우, 야. 야, 울프님. 와, 야. 아, 잠시만요, 엠씨님. 다른 사람 부탁해요, 제발, 제발. 아, 저 초대해야 되는데, 누구. 그냥 터질까, 내가? <laughs> 오케이. 아, 저는 잠깐 킨 거라 한 3시, 2시 반까지 하고 7시에 다시 켜요. 야, 울프님. 축하, 축하.
후. 음. 음. 사고는 싶다. <laughs> 인게임. <laughs> 사면은 저희랑 같이 재밌는. <laughs> 뭐 다 죽으셨? <clears throat> 저는 학원 원래 저번 주? 저저번 주? 그때 하는데 다 죽으셨죠? 오케이. 학원 가는데 제가 아빠가 <laughs> 울프님 아빠가 위험하다고 개학날에 그냥 같이 <clears throat> 그래요. <laughs> 그쵸, 엠플플 너무 많이 사셨죠, 여러분들이. <laughs> 왕, 도망쳐라. <laughs> 노래 끊겼어, 젠장. 잠시만. 저번 나가셨는데? 유튜버 부금 모음. <laughs> 엔씨님 이거 보호 그건데? <clears throat> 보호색인데? 근데 엠플플 사려면 MVP 먼저 사야 되지 않아요? 엠플플 플러스? 나중에 돈 모아서 아빠한테 사달라 해야겠다. <laughs> 그러니깐요. <clears throat> 아마 북에 MVP 플러스 있어서. <laughs> 그러게요. 아, 진짜 노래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진짜요? 이분들 잘 노신다. <laughs> 가지 마요. <laughs> 도망쳐야 돼. <laughs> MC님이야. 여기 MVP 플러스 영님 있어요. 아니, 도토리님. 야, 도토리님 덕분에 살았다. <laughs> 도토리님! 도토리님! <laughs> 아, 진짜 이분은 계속 따라다니시네.
<clears throat> 저기요, 저 도배 안 된다고 해놨을 텐데요, 분명. 아, 진짜. <laughs> 밴 좀 해주세요. <laughs> 아, 뭐야, 엠씨님이다. <laughs> 아니, 이분은 왜요? 나이스, 도토리님. <laughs> 아, 뭔데? <laughs> 아, 야, 도토리님, 도토리님. 야, 도망쳐야 돼, 이거는. 아, 준호님 나갔어. 아, 별 1대1. <clears throat> 저 옛날에 TNT, 아, 뭐야, 이분은. 어디? 아, 야, 나 태그했는데. <laughs> 아, 나 태그했는데. 안 맞았어. <clears throat> 픽셀님. 매니저 되셨잖아요. 픽셀님, 그러면은 저 좀 이따 디코 챗으로 누구 뽑을지 해봅시다. <laughs> 같이 의논합시다. 원래 내 실제로 주기로 했긴 한데 귀찮아서 지금 안 하고. <laughs> 제가 픽셀님을 드린 이유는 간단해요. 픽셀님이 오늘 생일이에요. <laughs> 어우, 야, 이거를? <laughs> 야, 이거를 못 본다고? 레전드인데? 응, 잘 가요. <laughs> 4명. 과연 누가 터질지. <clears throat> 동시에 터지면 레전드인데. 아, 까비. <laughs> 아, 동시면 레전드인데. 종료 나는 봤어요. 그건 사고였어요. <laughs> 1대1? 아, 그래요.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4명이긴 한데. 아, 그럼요. 근데 편집할 게 있으실까? 거의 다 생방인데. <laughs> 와우.